잠깐만.
안녕하세요. 레드벨벳 슬기입니다. 연습생 시절에 저에게는 데뷔라는 단 하나의 목표만 있었어요. 그걸 이루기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건 오로지 연습밖에 없다고 믿었습니다. 연습을 통한 성장만이 제 무게가 될 거라 생각했죠. 마음에 드는 목소리가 나올 때까지 1000번을 녹음하고 목소리가 나오지 않으면 춤 연습을 하기도 했죠. 오늘 노력한 만큼 내일 더하고 내가 하는 만큼 나는 성장한다는 걸 지금도 믿습니다.
잠깐만.
안녕하세요. 레드벨벳 슬기입니다. 세상에 해결이 되지 않는 힘든 일이라는 건 없고 만약 해결되지 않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진다는 걸 믿어요. 무대에서 실수를 했다거나 아쉬운 점이 있어도 거기에 매몰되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. 다음 기회가 있으니까 그 다음을 위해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뭔지를 먼저 생각하죠. 부정적이고 불편한 감정에 휩쓸릴 시간에 다음 스텝을 생각하려는 노력이 저를 조금씩 더 단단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.
잠깐만.
안녕하세요. 레드벨벳 슬기입니다. 춤이나 노래처럼 반드시 해내야 하는 일들에 몰두하는 시기를 지나면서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됐죠. 그랬더니 시야가 넓어지고 일에 대한 이해도도 높아지고 여유도 생겼어요. 무엇보다 새롭게 도전하고 싶은 것들도 많아졌습니다. 더 나아가고 싶고 하고 싶은 게 있다면 충분히 행복한 삶이라고 생각해요. 도전과 성취를 통해서 얻어지는 것들은 저를 계속 노래하게 하는 원동력이 되어줍니다.
잠깐만.
안녕하세요. 레드벨벳 슬기입니다. 얼마 전 가수 김완선 선배님과 협업을 했는데요. 10대부터 지금까지 자신만의 색깔을 가지고 끊임없이 활동하는 것 자체가 멋있다고 생각했어요. 거기다 체력이 저보다 좋을 정도로 지속적인 자기관리를 하는 모습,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 열정까지 배울 점이 아주 많았죠. 어떤 분야에서 최고가 된다는 건 한때의 운이나 반짝하는 실력만으로는 절대로 이룰 수 없다는 걸 잊지 않으려고 합니다.
잠깐만.
안녕하세요. 레드벨벳 슬기입니다. 필름 카메라에 관심이 생겨서 시간이 날 때마다 틈틈이 사진을 찍고 전시회를 하기도 했어요. 필름 카메라로 사진을 찍으면 결과를 바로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주어진 한 롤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게 됐고요. 무엇보다 현상된 사진을 확인하다 보면 흔들릴 때도 있고 예쁘지 않을 때도 있는데요. 그 모든 장면들이 내가 지나온 순간이잖아요. 그래서 더 세상에 단 한 번뿐인 찰나의 순간이 소중하다고 느꼈습니다.
잠깐만.
안녕하세요. 레드벨벳 슬기입니다. 미니 앨범을 준비하면서 제 목표는 재밌게 하자는 거였어요. 그 목표를 이뤘다고 생각하는 건 과정을 통해서였는데요. 제가 어떤 의견을 내면 그 생각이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한층 더 좋은 방향으로 발전하고 그러면서 점점 색이 뚜렷해지는 과정 자체가 너무 행복하고 즐거웠어요. 혼자만의 생각이 함께하는 과정을 통해 진화할 때 모두가 재밌고 행복한 결과가 된다는 걸 깨달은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.
잠깐만.
안녕하세요. 레드벨벳 슬기입니다. 다른 사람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으려고 타인의 기준에 따라 수동적으로 움직일 때가 있죠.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눈치를 보게 되고 주눅이 들기도 하잖아요. 저 역시 그런 시간들이 있었는데요. 새 미니 앨범 Baby Not Baby를 통해 틀에서 벗어난 모습을 자유롭게 표현하고 싶었어요. 노래 가사처럼 그냥 내 모습을 믿고 남의 눈치보다 자신의 가치를 더 사랑하고 자신의 생각을 더 많이 표현했으면 좋겠습니다.
잠깐만, 우리 이제 한번 해봐요. 사랑을 나눠요.